요단강에 닥터피쉬 코스에서 앉아있는데 제가 빠졌단 말이에요. 입만 둥둥 떠가지고 저거 누군가 해서 봤더니 나라면서. 다들 안녕하세요. 이거 봐라. <laughs> 저는 한목으로 시작을 합니다. 어, 어제 시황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올라가면 매도로 대응을 했어요. 왜냐? 일봉으로 보나 삼일봉으로도 보나 매도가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 매도로만 대응을 했습니다. 후두염이라는 거예요. 오늘은 말수 좀 줄이고 핵심 구간만 집중적으로 말 좀 할게요.
어제 말씀드렸던 거지만 오늘 다시 한번 정확하게 분석을 좀 드리면서 방향을 좀 이야기 좀 해보자고요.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볼린저 밴드를 벗어난 상태에서 십자도지를 만들고 그 다음날도 십자도지를 만들면서 매도세가 하락이 시작이 되었다는 걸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일 번 기준으로 하락 divergence가 여기서 완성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삼 일봉을 보더라도 고점에서 윗꼬리가 많이 눌리는 모양새가 보이죠. 그러면서 알에스아이도 꺾여 있었고요. 오늘 매도를 본격적으로 보게 된 시간은 여기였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백팔십짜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정확하게 팔백팔십짜리의 저항을 맞으면서 변곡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변곡이 시작되면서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올라오면 매도 방식으로 해서 계약수는 다섯 개에서 열 개까지 불타기까지 진행을 하면서,
오늘 삼천백만 원 어, 일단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요단강 갈 것 같은데 어떤 패키지 예약하면 될까요?
만약에 요단강만 가고 싶다면 요단강에 살고 있는 닥터피쉬 발각질 코스, 야 광배근을 좀 키우고 싶다, 아오지 탄광에 가셔서 어, 곡괭이질 두 시간 코스, 여러가지 코스가 있으니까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엠제이님이 입만 살았잖아요. 그래서 물에 빠져도 입만 둥둥 뜨는데 안 그래도 옥황상제가 놀랐대요. 요단강에 닥터피쉬 코스에서 앉아있는데 제가 빠졌단 말이에요. 입만 둥둥 떠가지고 저거 누군가 해서 봤더니 나라면서, 노엘이 저 새끼는 물에 빠져도 입만 뜬다면서. <laughs> 제가 해선을 오래 살아나왔던 이유가요, 나스닥이 물귀신처럼 저를 끌어내립니다. 근데 입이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입이 구명조끼요. 둥둥 떠 이렇게 땡겨도 올라오는 게요. 이렇게 <laughs> 입이 구명조끼니까 이래갖고 <laughs> 안 죽는 거지.
죄송한데 어제 주말 시황에서 설명하신 피보나치 되돌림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피보나치 확장이요? 목 상태가 안 좋은데 <laughs> 설명해달라고 하시니 해드려야죠.
우선 피보나치 되돌림과 피보나치 확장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이 두 개념이 좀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목적과 활용 시점이 달라요. 먼저 피보나치 되돌림을 좀 말씀을 드리면, 되돌림은 말 그대로 기존 추세가 진행이 되면서 가격이 얼마나 되돌아오는지를 측정하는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서 상승 추세에서 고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하락을 할 때 보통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의 비율에서 지지가 발생을 합니다. 즉 되돌림은 조정이 어디까지 올까를 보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한 번 오른 가격이 어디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갈지 알려주는 가이드인 셈입니다. 반대로 피보나치 확장은 앞으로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을까를 보는 도구예요. 이미 추세가 재개될 때 목표 가격대를 잡는 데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상승 추세에서 되돌림이 끝나고 다시 올라간다면 백이십칠 점 이 퍼센트, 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같은 확장 구간 이 다음 목표가 되는데, 정리하자면 확장은 이제 앞으로 가격이 어디까지 갈까를 예측하는 도구입니다. 되돌림은 기존 움직임의 조정 구간을 보는 거고, 확장은 추세가 재개될 때 도달할 수 있는 목표 구간을 본다. 즉 되돌림은 진입 구간, 확장은 청산 구간을 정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되돌림은 많이들 아시니까 확장을 긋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지금 한 시간 봉입니다. 확장의 경우에는요, 추세의 시작점을 먼저 잡습니다. 상승 추세라면 저점, 하락 추세라면 고점이 시작점이 돼요. 자, 두 번째로 추세의 끝점을 클릭을 해봐요. 상승이 나면 고점, 하락이 나면 저점이 되겠죠. 자, 그렇게 마지막으로 이제 되돌림이 발생한 조정의 끝점을 지정을 합니다. 어, 여기가 되돌림의 끝점이겠죠. 즉 가격이 되돌림 후에 다시 움직이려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위로 피보나치 확장 자리가 체크가 되죠. 보시면 여기 일 점 육일팔 자리에 저항 맞고 빠진 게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피보나치 추세 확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건 무적이 아닙니다. 가이드일 뿐이니까요. 여기에서 우리가 체크할 건 나스닥 선물의 평균 진폭과 변곡 캔들 발생 여부랑 거래량, 그리고 이평선의 움직임을 체크하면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에 편한 건 없어요. 내가 불편할수록 차트는 더 잘 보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내가 불편해야 됩니다. 피보나치 추세 확장은 특히 신고가 달성을 할 때 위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때 가이드라인으로서 아주 훌륭합니다. 아까 제가 그었던 것도 일 점 육일팔 라인에서 딱 맞고 저항 맞고 빠졌던 게 이만 사천육십팔 점 오공이었어요. 그러니까 피보나치 추세 확장 어, 꼭 잘 활용해 보십시오.
그럼 매도 진입할게요. 평단 칠백육십오 점 오공 매도 십 분 봉에 히든 하락 divergence가 있어서 어, 일단 먼저 진입을 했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본장 스타트! 자, 추매 붙을게요. 평단 칠백육십삼 점 오공 매도 십 분 봉 기준 알에스아이가 어, 시그널선이 깨져버렸어요. 그리고 그전 캔들도 윗꼬리가 너무 길어서 매도 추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추매로 붙었습니다. 청산할게요. 힘이 없어서 어, 못 지켜보겠습니다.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자, 진입했던 이유는 어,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추매 붙었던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추매를 붙었던 이유는요, 첫 번째가 캔들의 꼬리가